사십 대 이상이면서 어깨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뒷부분에 엄청난 꿀팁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오늘은 어깨 통증의 흔한 원인 중에 하나인 회전근개 손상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이면서 어깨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뒷부분에 엄청난 꿀팁이 있으니까요. 자, 우선 회전근개란 날개뼈와 팔뼈를 연결하는 네 개의 근육을 말하는데요. 이 회전근개 힘줄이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다치게 되는 것을 회전근개 손상 또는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회전근개가 다치게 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어깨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를 외상성 파열이라고 하는데, 이 외상성 파열이 있는 경우에는 병원 치료를 좀 더 적극적으로 받아보시는 것을 먼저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원인은 이 어깨의 움직임이 부드럽지 못해서 발생하는 비외상성 파열입니다. 자, 우리 어깨는 움직일 때 팔뼈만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팔뼈 옆에 있는 날개뼈도 같이 이렇게 위쪽으로 돌아가 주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날개뼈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부족하게 되면 이 위팔뼈가 더 많이 움직여줘야 되고, 그러다 보면 날개뼈와 팔뼈가 쿵쿵 부딪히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 사이에서 회전근개 힘줄을 자꾸 건드리는 그런 현상을 만들게 돼요. 자, 이 현상을 충돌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러한 상태로 오랜 세월이 지나게 되면 결국에 힘줄이 찢어지는 단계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날개뼈가 위쪽으로 잘 돌아가게 만들어줘서 서로 부딪히는 일을 만들지 않으면 점차적으로 회복되게 됩니다. 자, 회전근개 손상 재활운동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선 어깨를 뻣뻣하게 만드는 근육들에 대한 마사지를 하고 교정운동을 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풀어줄 근육은 가슴 근육입니다. 자, 저는 이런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풀어줄 건데요. 자, 이런 게 없으시면 테니스 공이나 음료수병 같은 걸로 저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 마사지볼을 여기 쇄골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고요. 이 쇄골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비벼줍니다. 약 스무 번 정도만 문질러 줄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으로는 사십오 도 대각선 방향 아래쪽으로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문질러 줍니다. 자, 그리고 이 쇄골이 이렇게 있으면 이 쇄골의 가운데 정도, 쇄골의 중심에서 약 네 손가락에서 다섯 손가락 정도 아래쪽 이 정도 부위에 이렇게 마사지볼을 대시고요. 반대쪽 손으로 수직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문질러줍니다. 마찬가지로 스무 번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풀어줄 근육은 견갑거근과 능형근입니다. 자, 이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이 마사지볼을 여기 날개뼈 안쪽 위쪽 등 부분에 이렇게 이 정도 부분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고요. 그대로 벽에 기대줍니다. 이렇게 기대주신 다음에 손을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몸통을 좌우로 이렇게 살살 돌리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한 스무 번 정도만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풀어줄 근육은 대원근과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자, 이 대원근과 광배근은 여기 겨드랑이 뒤쪽에 만져보시면 도톰하게 근육이 만져지는데 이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에 이렇게 마사지볼을 위치시키시고요. 벽에 이렇게 기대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좌우로 몸을 살살 움직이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 스무 번만 하도록 할게요. 자, 마사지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는 어깨 움직임을 개선시키는 교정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벽에 옆으로 이렇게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팔을 구십 도 정도 이렇게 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팔이 몸통에서 약 삼십 도 정도 벌어지도록 몸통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를 구십 도 굽혀주시고 이 손등이 벽을 향해서 돌아가도록 이렇게 팔을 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앞쪽으로 쭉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팔을 천천히 위로 올립니다. 자, 이때 억지로 끝까지 가실 필요는 없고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올라가 주시고 내려오는 것을 반복해 줍니다. 자, 이 운동을 십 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벽에 등을 이렇게 쭉 붙여주시고요. 손을 이 모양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벽을 짚어줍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쭉 빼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천천히 위로 올려주세요. 이때 턱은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억지로 하실 필요 없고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를 열 번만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회전근개 손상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